어, 내가 누군가를 만났을 때요, 이렇게 기감이 좋은 사람. 예전에요, 어, 제가 어, 무슨 카운셀러인데 에, 그 상대방의 심리 상담을 하는 카운셀러더라고요. 근데 자기가 너무 괴롭다는 거예요. 너무 힘들대요. 상대방이 느끼는 모든 감정이 다 느껴지고 상대방이 아픈 걸 다 느낀다는 거예요. 어디가 아픈지 온몸으로 막 느끼고 알아진다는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자긴 카운셀러인데 그 직업을 그만둬야 되냐고 저한테 상담을 이렇게 들어온 사람도 있고, 또 어떤 글에서 본 적도 있고, 그리고 또 법륜스님 하는 상담 내용에도 그런 내용이 있었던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저한테도 이렇게 질문이 들어온 적도 있고요. 직접. 그러다 보니까 어, 이분들이 남에 의해서 내 몸이 너무 아프다. 저 아픈 사람을 만나면 나는 그 사람과 상담만으로 내 몸이 너무 아픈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그 저한테 질문을 하더라고요. 저는 그 사람에게 힘을 키우라고 하고 싶어요. 그리고 여러분이 누구를 만났는데 저 사람이 아픈 데가 내가 아프기도 하고 저 사람이 머리가 막 아파해서 그 에너지가 나한테 이렇게 흡수가 돼서 내 머리가 막 아파지기도 하고 어, 그러면은 우리는 기빨려서 그래 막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저 사람이 내 기를 뺏어가서 내가 머리가 아픈 거야 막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그 사람과 나의 기가 섞여버려서 그래요. 나는 그 사람을 만나기 전까지 멀쩡했는데 그 사람을 만남으로 인해서 그 사람이 탁한 머리 아프고 힘든 표현을 하지 않았어도 머리 아프고 힘든 기가 이렇게 섞여버린 거예요. 섞어버려서 나까지도 머리 아프고 힘들어지는, 그러니까 어, 그런 상태가 벌어지는 거예요. 이거는 우리 영의 성품에 따라서 어, 그런데 우리 영이 이 내 몸만에서만 작동하는 것이 아니라 이 주변까지도 내 영의 기운이, 나를 만드는 영의 기운이 주변을 전부 다 이렇게 감싸고 있기 때문이에요. 내가 마음을 쓰는 그 공간만큼은 전부 다 이렇게 에, 감싸고 있어요. 그래서 상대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그래서 이 기운이 섞여버려서 그 상대가 머리 아프고 힘든 기운이 나에게까지 영향을 미쳐버려요. 근데 이게 공감 능력이 좋은 사람, 일반 사람들은 자기 안에 자기로 이렇게 가득 차 있거든요. 나로 가득 차 있어. 남을 받아줄 뭐 그런 마음이 전혀 없어. 그런 사람은 오로지 나, 상대를 차단돼 있고 나만 있기 때문에 그런, 그걸 잘 못 받아들여요. 안 그래요. 좋은 게 아니에요. 사실은 단계를 올라오는 과정에 있는 거예요. 공감 능력이란 우리가 단계 단계 내가, 어, 여러분이 성인들, 부처님, 보살님, 그 위에 성인들은요, 상대방 읽어버려요. 상대방의 기가 어떻다, 상대방의 마음이 어떻다 이렇게 읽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부처님의 육신통 중 타심통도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어, 여러분이 이런 타심통이 들어가는 건 그 섞여버리기 때문이에요. 내가 저 사람에게 마음을 쓰고 있는데 저 사람이 이 상대를 모르는 이유는, 여러분이 타심통이 불가능한 이유는 여러분 안에, 여러분 안에 여러분으로 가득 차 있고 상대를 어, 아직 이렇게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성품을 갖고 있지 못해서예요. 근데 그걸로 인해 괴롭다면, 그걸 차단시키고 흡수가 돼서 내 몸이 아파지고 괴롭다면 그걸 빼내는 방법을 알면 되는 거예요. 차단시키는 것만이 대수는 아니에요. 일단은 아픔은 차단도 시키는 방법도 익혀나가고, 그리고 어, 흡수된 거를 내가 빼내는 방법도 알아가면 돼요. 그래서 그 카운셀러에게 그 방법을 익혀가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제가 익히기 위해서는 어, 내가 내 자신이 이렇게 흡수된 기를 빼내기 위해서는 어, 어떤 걸 해야 된다. 이렇게 제가 어, 뭐 우리 집에 탁한 기운이 들어오면 환기도 시켜야 되고, 지저분한 게 들어오면 청소도 해야 되고, 어, 그래야 되듯이 내 몸의 에너지도 이렇게 빼내고 그래야 되거든요. 아, 무혜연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그리고 어, 빙의가 돼 있을 때도 남의 에너지가 들어와서 내가 댕댕거리고 머리도 댕댕거리고 몸도 힘도 없고 막 이런 거거든요. 남의 에너지가 섞여버렸기 때문이에요. 빙의도 그런 작용이에요. 타인과 가졌을 때 내가 타인에서도 타인의 에너지가 흡수된, 저 사람이 나에게 빙의되지 않았어도 저 사람의 에너지가 나에게 흡수됐어도 댕댕거리고 안 좋거든요. 어, 이신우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그렇게 흡수돼 있을 때 내가 빙의가 되지 않았어도 그렇게 댕댕거리고 안 좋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빙의, 빙의가 되면 얼마나 안 좋겠어요. 그게 또 완전히 붙어서 같이 함께 가려고 드니까. 그럴 때 내가 어떻게 해야 되나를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건요, 내 힘을 키워야 돼요. 일단 빼내는 방법으로는요, 에너지를, 나에게 들어온 에너지를 빼내는 방법으로는 내가 또릿하게, 나를, 모든 것을 또릿하게 봐야 돼요. 내가 또릿하지 않으면 또릿! 이렇게 내 손을 이렇게 앞에 놓고요. 내 손을 똑바로 보겠다. 또릿! 이렇게. 그러면 순간 머리가 맑아져요. 왜냐하면 내 영만으로 딱 존재하기 때문이에요. 남의 영이 그 안에 못 들어오는데 또릿이 좀 흐트러지면 걔가 또 들어올 수 있는 여지를 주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 운동을 하고 땀을 빼세요. 힘을 키우는 건 단전호흡으로 키울 수 있어요. 그래서 단전호흡을 제대로 배워가셔야 돼요. 힘은 한꺼번에 안 키워져요. 그러니 내 몸이, 어, 몸이 아파서 바이러스나 이런 게 잔뜩 들어올 수 있잖아요. 근데 내 몸의 면역을 좋아지게 하면 얘네가 함부로 침범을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어, 공감 능력은 좋은데, 어, 내가 힘이 없어. 그럼 단전호흡으로 힘을 키우고, 내가 지금 또릿하게 누구도 들어올 수 없게 내가 똑바로 돼 있으면요, 남이 함부로 나를 건들지 않아요. 빙의령도 그렇고요. 빙의되는 또 다른 영들도 그렇고, 또 내가 또릿하게 있으면요, 다른 사람의 그 에너지도 마찬가지예요. 에너지도 함부로 나에게 못 들어와요.
내가 어, 흐리멍텅 이렇게 음 이렇게 상대방에게 공감할 때는 공감을 했기 때문에 크로스가 완전히 확 돼버려서 들어올 수 있어요. 그러니 내가 다른 사람이랑 있을 때 상대방의 에너지를 너무 흡수해서 흡수 이게 흡수 크로스가 돼서 흡수가 돼서 힘들다 그러면 상대를 또릿하게 바라보려고 하세요. 내 에너지로서. 그리고 상대방이 쇼할 수도 있어요. 마음은 어 이렇게 쇼하는 에너지도 어지러운 에너지예요. 그러니까 진심으로 가슴에 이렇게 자기 직진심에서 자기 마음을 똑바로 바라보고 말하는 에너지와 자기가 그 직접 사실은 마음은 A인데 감정이 여러 가지가 일어나서 그 감정 표현을 할 때도 어지러워요. 뭐 어지러운 에너지가 막 이렇게 돌아요. 어, 그러면 이 사람이 어, 그 또릿하게 내 감정을 말할 때는 또릿하게 이렇게 올라와서 말하거든요. 근데 어, 그, 그게 아니야. 그게 아니고 또릿 자기 감정은 그 마음은 숨겨. 자기 그 숨기고 다른 걸 막 이렇게 얘기할 때도 어지러워, 사람이. <laughs> 그러면 아이고야 이렇게 음, 저렇게 말하고 싶은구나. 진심은 저건데 이런 생각이 듭니다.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공덕장이 직접 상담해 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